당뇨 예방을 위해서 앞으로는 아드님과 남편분께 음료수 대신에 이걸 드리면 어떨까 싶어요.
<gasps>
음.
어머, 잠깐만요. 첫 맛은 쌉싸름한데 끝맛은 약간 단맛도 살짝 올라오는 것 같고.
예.
그리고 은은하게 입안에 착 감기거든요.
예.
맛있다.
이게 무슨 차일까요?
이 차의 정체가 지금 고기 뚜껑 안에 살짝 보이거든요. 아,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<laughs>
예?
센생이 요 안에 있다는 거죠.
예, 이 차의 정체. 예.
자, 짠!
아.
<laughs>
야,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어요.
독특한 모양을 가진 이 식물의 정체는 바로 여주입니다.
네.
오이와 같은 박과 식물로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같은 열대 지역에 주로 서식하는데요.
음. 네.
이 지역의 당뇨 환자들은 예로부터 여주를 귀중한 약재로 여기고 당뇨 치료에 민간요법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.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한 대표적인 장수 마을이죠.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인들도 장수 비결 중 하나로 이 여주를 꼽았는데요. 특히 당뇨 예방 효과가 뛰어나다는 사실이 다양한 연구를 통해 밝혀지면서 당뇨 잡는 도깨비 방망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.
아, 금 나와라 뚝딱 이러면 금이 나오잖아요.
네.
그러면 당뇨 저리 가라 뚝딱 하면 당뇨가 달아나는 건가요?
<laughs>
뭐 그런 의미?
맞습니다.
맞아요?
<laughs> 네네네네.
와. <laughs>
자, 여주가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이유. 첫 번째는 바로 끈적한 혈액을 맑게 해주기 때문입니다.
네.
그 당뇨 합병증이 오는 이유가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그렇잖아요. 그걸 막아준다는 말씀이시죠?
네, 그렇습니다. 자, 여주의 또 다른 별명이 하나가 있는데요. 그게 바로 식물 인슐린입니다. 자, 이런 별명이 붙게 된 이유가 바로 여주 속에 있는 피인슐린이라는 그 성분 때문인데요.
네.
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마치 인슐린처럼 세포가 포도당을 흡수하는 걸 돕고 또 포도당의 연소를 도와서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건 물론이고요.
네.
당이 축적되는 걸 막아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지 않게 돕는 거죠.
음.